란이쌤의 동화 맛집.
친구들, 안녕하세요. 동화가 맛있는 란이쌤의 동화 맛집이에요. 오늘 맛있게 먹어볼 동화는 바로 주사위 동화예요. 짜잔! 선생님이 주사위를 가져왔어요. 선생님 주사위는 숫자 대신 이렇게 점으로 찍혀 있는데요. 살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마지막 여섯. 주사위는 이렇게 네모난 상자가 총 6개의 면이 나와요. 그래서 6개의 숫자를 만날 수 있어요. 오늘 선생님이랑 게임을 먼저 해볼 건데 간단한 게임. 주사위가 네모나니까 네모난 친구 말하기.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숫자만큼 네모난 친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먼저 해볼게요. 자, 주사위야 돌아가라. 짜잔! 네모난 거. 선생님은 숫자 4가 나왔어요. 그럼 네모난 거 4가지를 빠른 시간 안에 이야기해야 해요. 자, 그럼 선생님이 해볼게요. 그림책, 텔레비전, 냉장고, 그리고 주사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했으니까 이번에 우리 친구들 차례예요. 선생님이 던지는 숫자만큼 네모난 걸 이야기해야 해요. 어떻게? 빨리. 자, 그럼 던져볼게요. 짜잔! 오, 뭐야. 우리 친구들 하나. 자, 하나는 금방 말할 수 있죠? 자, 선생님이 3초 줄게요. 3초 동안 네모난 거 하나만 말하는 거예요. 시작! 1초, 2초, 3초. 와, 벌써 다 말했다고요? 선생님은 6이 나오길 바랬는데 1이 나왔어요. 자, 주사위로 이렇게 간단한 게임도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주사위 동화를 들어볼 거예요. 주사위 동화가 뭐지? 주사위에 아까 면이 6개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6개의 면을 이렇게 돌려가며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자, 오늘 이야기는요, 바로바로 짜잔! 작은 씨앗의 꿈이에요. 작은 씨앗의 꿈 이야기 속으로 들어갈 준비 됐나요? 자, 그럼 귀 쫑긋 동화 나와라! 뚝딱!
숲속에 호두 한 알, 알밤 한 알, 콩알 한 알, 그리고 작은 씨앗이 떨어져 있었어요.
난 호두! 단단한 껍질을 가지고 있어. 하지만 안에는 고소한 게 숨어있지.
난 알밤. <laughs> 내 속은 달콤한 게 숨어 있단다.
난 콩알. <laughs> 속에 기름지고 건강한 게 숨어 있어.
하지만 씨앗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때 너구리가 호두를 보고 쪼르르 달려와서 호두를 입에 물고 갔어요. 다람쥐도 나무에서 쪼르르 내려와 알밤을 주워갔죠. 토끼는 콩알 하나를 물어갔어요. 혼자 남은 씨앗은 너무 외로웠어요. 그때 먹이를 찾아 헤매던 너구리가 씨앗을 수염에 붙이고는 글쎄 동굴 속으로 씨앗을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안 돼, 안 돼. 난 이런 어두컴컴한 동굴에선 살 수 없다고. 조금 있자 다람쥐가 먹을 것을 찾아 헤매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다람쥐 꼬리에 붙은 씨앗은 다람쥐를 따라 어디론가 어디론가 가고 있었어요. 한참을 가던 다람쥐는 꼬리에 붙은 씨앗을 나무 밑둥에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아, 너무 피곤해. 여기서 좀 자야겠어.
씨앗은 피곤함을 꾹 참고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어요. 간질간질 새싹이 돋고 간질간질 잎도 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을까요? 글쎄, 씨앗의 몸에 예쁜 꽃이 되었어요. 너구리와 다람쥐와 토끼가 예쁜 꽃을 보고 달려왔어요.
어? 우리 마을에 언제 이렇게 예쁜 꽃이 피었지?
꽃들을 보고 동물 친구들은 너무 기뻤어요. 씨앗도 어려움을 잘 참고 이겨내 예쁜 할미꽃이 된 걸 너무 기뻐했대요.
그래요, 친구들. 작은 씨앗이 예쁜 할미꽃이 되기까지 사실은 보이지 않는 노력이 있었대요. 해님도 잘 비춰줬고요. 나무도 영양분을 함께 나눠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할미꽃이 될 수 있었대요. 이 할미꽃은 오랑캐꽃이라고도 하고 병아리꽃, 앉은뱅이 꽃이라고도 해요. 4월이 지나면 봄에 볼 수 있는 그런 꽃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이제 예쁜 꽃을 찾으러 들판으로 나가볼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라니쌤하고 다시 만나도록 약속하고요. 오늘은 인사하도록 해요. 꽃같이 예쁜 친구들, 안녕!
란이쌤, 다음 레시피는 언제 올라와요?
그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하면 알 수 있을 거야.